의거를 앞두고 우덕순과 안중근 의사가 사진 찍을 때 정말 만감이 교차했을 것 같은데 의원님 그 장면 어떻게 보셨어요?
제가 그 학생운동을 했어요. 그래서 천구백팔십오 년입니다. 십일월 삼일 학생의 날에 시위를 주도하고, 어, 이제 징역을 가겠다 이렇게 에, 결심을 하고 자취방에 보증금을 빼서 후배들한테 나눠주고 굉장히 그냥 유쾌하게 쾌활하게 장난처럼 후배들한테 뭐 이렇게 나눠주고 그랬습니다만 속은 복잡하죠. 굉장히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써놨는데
네, 네, 네.
그 속은 정말 복잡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요. 저는 그 부분이 이렇게 계속 가슴 아프게 인간적 갈등, 두려움 정말 속에다 다 막 담고 있어요. 저는 이해가 좀 가는 측면이 있습니다.
본인이.